자, 두 번째 문제 같이 봅시다. 자, fx에 사실 개형이 주어진 거나 마찬가지지 이 세 조건을 다 만족하도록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될까? 얘는 무슨 얘기냐면 음수의 절대값이 더 크다는 얘기잖아. 그러니까 0이 있고 알파 베타가 있으면 알파 베타까지의 거리를 생각했을 때 알파가 더 멀리 떨어졌다는 얘기가 되겠지? 얘는 어떻게 되냐? 이거 너무 이상한데? 어? 아, 몰라. <laughs> 그래프 바꾸는 걸로 해. 자, 얘는 왜 그래프 안 찍히냐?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. 그러면 여기 얘와 얘는 충분히 반영이 됐고 0부터 알파까지 적분한 게 0이라는 건 무슨 얘기야? 여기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가 같다는 얘기가 되겠지? 자, 그러면 이제 얘네들 어떻게 푸는지를 좀 생각을 해봐. 그럼 위치 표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대칭성을 생각하면 여기가 뭐가 돼? 꼭지점의 x좌표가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이거 찾았지? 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디야? 그러면 아까 전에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라 <laughs> 어이가 없어서. 야, 여기서 이만큼 온 게 그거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의 두 배니까 얘가 음수면 알파 플러스 베타 당연히 음수고 0에서부터 거리만 두 배로 멀어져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알파 플러스 베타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여기 요렇게 찍으면 되겠네. 그리고 얘는 대칭축으로부터 거리가 여기 같잖아. 그지? 그거 알아야겠지? 여기에 대칭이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의 넓이하고 이 부분의 넓이가 같다는 것 정도는 당연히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. 그러면 저기의 넓이를 모르면 그냥 S라고 쓸까? 됐니? 둘 다 똑같으니까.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식을 써보면 B는 뭐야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 부분의 넓이니까 그냥 S라고 쓰면 되겠네. 그럼 얘는 뭐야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계산하면 넓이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적분값 계산하는 거니까 이거고 S1, S2 같으니까 그냥 S 되겠지? 따라서 B는 C라는 결론 쉽게 얻을 수 있겠네? 자, 그 다음에 A는 뭐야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해버린 거잖아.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모르니까 S3라고 할까? 너무 문자를 많이 쓴 듯한 감은 있는데 A는 S3 더하기 S 더하기 S 더하기 S1 빼기 S2 이렇게 되나? 그럼 이건 지워질 거고 얘는 S3 플러스 2S 될 거니까 어때? 당연히 S보다 크지 않겠냐? 그래서 관계식이 이렇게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겠다. <clears throat> 됐니? 좋아. 그럼 두 번째 문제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